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잠재의식 백 일 챌린지 그 여든다섯 번째, 삶은 그 사람이 하루 동안 생각한 그 자체이다를 주제로 세 가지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사람의 일생이란 그 사람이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둘째, 이것은 잠재의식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말입니다. 셋째, 긍정적인 기도는 평화와 자신감이 가득한 새로운 날이 열리게 합니다. 인생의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 생기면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조용히 긍정적인 기도를 하십시오. 는 생각으로도 말로도 나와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과 평화와 선의를 보냅니다. 나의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이 나를 통해 모든 결정을 내리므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모두 적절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평화와 조화가 지배하고 신념과 자신감, 신뢰와 가슴에 가득 담아 새로운 날을 맞이합니다. 사람이란 그가 하루 동안 생각한 그 자체이며 사람의 일생이란 그가 인생을 어떻게 생각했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서울 노원구 당현천에서 노니는 새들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